섹시? 섹시. 섹시는 약간 좀 더 오버해야 돼요. 좀 더 뒤집어 까줘야 돼요. 안 보이네. Yes. 깡. 이런 그런 게 필요, 이런 노력이 필요해요, 섹시는. 섹시, 오케이. 아, 이 정도 됐어. 오케이. 아, 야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걸 왜 이래라니요. 뭐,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왜 이래라니요. 그거 아니에요? 아, 알겠어요. 미안해요. 아, 그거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전 단지 열심히 하려고.